네, 안녕하세요. 꼼주 광교의 이진입니다. 네, 오늘은 라이브가 조금 또 늦어졌네요. 어, 오늘 라이브. 네. <laughs> 네, 우리 지난주에, 어, 이 겨울방학 때 우리 예비 초일 친구들한테 필요한 것들, 그냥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꼭 했으면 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예비 초일, 초일, 그러니까 학교를 준비하는 첫 사회에 발을 내딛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이야기들을 하면 좋을까 이런 이야기들을 쭉 했고요. 이제는 이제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우선은 초등학교 예비 초이, 그러니까 일 학년을 잘 보낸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이 초등학교 이 학년이 가기 전, 어, 이 겨울방학 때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우리 한번 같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초등학교 일 년을 살면서 지내면서 아이들이, 어, 힘든 일도 있었고, 그리고 적응하느라, 적응하느라 고생도 했고, 뭐 재밌는 일도 있었고, 학교 생활이 즐겁기도 하고, 어떤 친구들은 학교에서 어렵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학교에서 경험들이 되게 많았을 거예요. 근데 요즘 일 학년 친구들은 아주 많은 친구들이 학교 생활을 되게 즐거워합니다. 왜냐하면, 어, 우선은 배우는 내용 자체가 쉽기 때문에 아이들이 미리 이제 선행을 한 친구들이나 아니면 미리 조금 알고 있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내용 자체가 어렵지 않아서 학교를 되게 편해하고 즐거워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 그 태도만 되어 있다면, 이렇게 앉아있는 태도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는 친구들이라면 그렇게 학교 생활을 어렵지 않게 잘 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 친구들과 뭘 해야 되냐, 이 학년 올라가는데 아, 그럼 공부를 이제부터 시작해야 되냐, 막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세요. 어, 그런데 일 학년에서 이제 이 학년 되는 친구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사실 공부의 양을 늘리거나 아니면 뭐 공부의 뭐 질을 높여가지고 심화 문제를 엄청 많이 풀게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사실 지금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실 그것들은 아이들이 할 마음이 생겨야지 하는 건데, 아직 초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한테 우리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지금 이런 어려운 문제들을 왜 풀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기는 참 쉽지는 않아요. 지금 친구들은 그때 말씀드렸듯이 인정받고 싶고 엄마 아빠가 좋고 엄마 아빠한테 사랑을 받고 싶기 때문에 지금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이런 친구들한테 지금 어, 이제부터는 뭐 심화 문제를 해야 돼 그러면 아이들이 되게, 어, 어렵기도 하고, 그런데 내가 왜 해야 되는지 모르고 근데 하기는 싫고 이래서 짜증도 많이 부리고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가는 예비 초이 친구들한테는 사실 습관 잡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친구들한테 매일매일 한 페이지씩 아니면 매일매일 한 장씩, 어, 여행을 가더라도 아니면 뭐 친구가 와서 뭐 친척들이 놀러 와서 집에서 파티가 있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매일매일 무언가를 꾸준히 해야 된다는 그런 인식을 갖게 하는 게 사실 가장 중요해요. 그것들이 나중에 우리 삼, 사 학년 되면 아이들이 좀 무너지거든요. 그러니까 무너진다는 게 뭐 막 다, 다 때려쳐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느 순간 아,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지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우리 그 사춘기가 되기 전에 한번 삼춘기 같은 게 살짝 와요. 이제 그럴 때 아이들이 이렇게 습관이 잡혀있는 친구들과 안 습관이 잡혀있지 않은 친구들은요 굉장히 많이 차이 나요. 습관이 잡혀있는 친구들, 일, 이 학년 때 이런 습관을 잡은 친구들은 사실 그렇게 조금 힘들고 이렇게 조금 고민이 되고 이런 순간에도 자기가 하던 그 루틴들은 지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가는 예비 초, 초이 친구들한테는 사실 그 루틴을 지키면서 자기의 어떻게 보면 밥을 먹듯이 밥을 먹고 뭐 화장실을 가고 씻고 이런 거를 하듯이 그냥 당연하게 루틴처럼 할 수 있는 그런 공부 습관, 습관을 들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방학을 통해서 사실 그렇게 습관을 들이고, 방학이면 사실 더 조금 더 편안해지고 그래서 조금 더 안 하려고 하고 이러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엔 뭐 학원을 많이 가서 그렇게 방학이 더 싫어요 막 이런 친구들도 있긴 한데요. 그럼에도 시간은, 시간적 여유는 조금 더 늘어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좀, 음, 어떻게 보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이렇게 조금, 음, <laughs> 어, 이렇게 쉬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꾸준하게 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데 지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 습관은 사실 일, 이 학년 때 가졌던 그 습관은요, 사실 삼 학년, 사 학년, 고학년이 되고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그냥 쭉 갑니다. 그래서 공부 습관, 우리가 우리 아이가 꾸준하게 그래도, 어, 뭔가 놓지 않고 꾸준하게 잘하기를 원한다면 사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방학 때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가장, 어, 챙겨야 되는 부분은 아이들의 습관 잡는 그런 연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습관을 잡을 때 어, 굉장히 갑자기 공부의 수준을 높인다거나, 어, 우리 아이 수준보다 훨씬 높은 것들을 갑자기 진도를 막 뺀다거나 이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습관은 아이들이, 아이들도 습관이라는 게 처음에는 잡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렇듯이 아이들이 할 만한 내용, 그리고 아이들이 그렇게 너무 힘들지 않은 그런 내용들로 우선은 습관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 학년 때 뭐 선행을 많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어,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하던 내용들 있잖아요. 그거에서 뭐 크게 벗어나지 않는 이 학년 일 학기 내용들, 뭐 이런 것들만 지금 조금 습관을 잡기 위해서 한다면 아이들한테는 나중에는 엄청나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 공부 습관은 이렇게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꼭 한 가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건 우리 아이들이 일 년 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얼마나 잘했는지, 그리고 너의, 너가 일 년 동안 얼마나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극복했는지, 이런 일 학년, 일 학년 학교 생활에 대한 잘했음에 대한 평가를 한 번은 꼭 해주시고 넘어가시라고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그거는 아이들이 앞으로 어, 사회생활을 할 때, 학교 생활을 할 때 엄청난 도움이 되고요. 내가 지금 일 년 동안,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그리고 힘들었지만 잘 참고 견디고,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어른 말들을 이렇게 따르면서 규칙과 규, 규칙을 따르면서 내가 이렇게 지내왔던 것들이, 아, 굉장히 잘한 거구나. 내가 지금 잘 적응하고 있고 지금 잘하고 있는 거구나를 꼭, 어, 아이들이 느낄 수 있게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것들이 없이 그냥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으로 그냥 쭉쭉쭉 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아이들은요, 많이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비교도 많이 하고요. 내가 잘하고 있나? 이런 의심도 하고요. 그런 것들을 조금, 어, 진정시켜주고, 그리고 너가 지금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지금 앞으로 얼마나 잘할 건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일 학년, 어, 힘들었을 일 학년들에 대한 어떻게 보면 위로를 주는 거고, 앞으로 너에 대한, 너가 잘할 거에 대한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한 번쯤은 꼭 이 방학을 통해서 아이들과 그런 이야기들을 꼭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가능하다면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어, 우리 아이가, 어, 일 년 동안 이렇게 지내보니 학교 생활을 해보고 뭔가 규칙적인 그 학교라는 틀 안에서 살면서 학원도 다니고 이러면서 우리 아이가 짜증을 내는 포인트가 어딘지, 그리고 아이가 힘들어하는 포인트들이 어딘지를 좀, 어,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포인트들을 조금 해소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일 학년 때는 아마 자기 말로 표현은 못할 거예요. 내가 이게 너무 힘들었고 이것 때문에 그렇고 이거는 이렇고 내가, 어, 이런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그때 너무 힘들었고 이런 말을 정확히 표현을 못하더라도 아이들이 그렇게 짜증 낼 때는 패턴이 늘 있거든요. 아이들은요. 어, 그러니까 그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짜증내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아니면 그냥 너무 지루한 것들을 할 때 짜증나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어, 뭔가 명령을 했을 때 화가 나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아이들한테는. 그런 특징들이 우리 아이는 짜증을 낼 때 그냥 어, 왜 이렇게 짜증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우리 아이한테 있는 초등학교를 다녀보니 우리 아이한테 이런 특징이 있네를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우리가 앞으로 이 학년 되고 삼 학년 되고 이때 아이들한테 그렇게 어, 어떻게 보면 좀 부정적인 그런 감정들이 올라올 때 그걸 해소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이 학년이 되는 우리 예비 초이 친구들이라면 아, 우리 아이가 일 년 동안 지내면서 어떤 모습을 많이 보였는지, 어떤 때 우리 아이가 가장 힘들어 했는지 이런 것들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런 이야기들을 아이들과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겨울방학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학년 때 이제 학습량도 좀 늘어나고 이럴 때 아이들과, 어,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뭐가 필요한지, 우리 아이가 그 감정적으로 힘들어지는 그 포인트가 어딘지, 어딘지를 조금 알아가는 그런 겨울방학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삼 학년 친구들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예비 초삼 친구들의 얘기를 살짝 해보면, 음, 예비 초삼도 마찬가지예요. 아직까지는 우리 습관장, 습관을 잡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이 학년 예비 초이나 초삼은 어, 지금 우리가 규칙적으로 무언가를 꾸준하게 하는 연습들을요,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뭐 여행을 가고 여행 많이 가시잖아요. 요즘, 와, 요즘 방학 때 여행 엄청 많이 가시고, 그리고 요즘에는 좀 많이 아팠어요, 아이들이. 그 독감도 많이 돌고 해서 아이들이 그렇게 쉬는 타임들이 이제 중간중간 생기는데, 그렇게 한번 쉬고 오면 아이들이 다시, 어, 다시 그걸 세팅하는 시간이 또 걸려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데 이제 그런 거를 조금이라도 줄이고 그런 시간적으로 조금 소비하는 그런 시간들을 조금 줄이려면 여행을 가더라도 하루에 뭐, 여-, 뭐 많이 안 해도 됩니다. 아주 조금이라도 조금 조금씩 계속 꾸준하게 그렇게, 어, 학습을 하는 그런 습관을 계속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부모님들이 되게 쉽지 않은 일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도 그게 가능할 수 있게 부모님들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이 아이들한테는 습관이 잡힙니다. 어, 그게 일, 이, 삼 학년 안에 잡혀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언가가 조금 힘들다거나 조금 자기, 어, 생각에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때, 어, 아이들이 그래도 자기의 그 습관과 자기의 그 루틴을 벗어나지 않고 그 안에서 아이들이 그 감정들을 해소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우리 아이들한테 지금 습관 잡는 게 가장 중요한 시기다. 그래서 예비 초이, 초삼에게는 지금 그런 무언가 꾸준히 루틴을 짜서 할 수 있는 습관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한 시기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학이 그 루틴을 잡고 그런, 어, 습관을 잡는 데 가장 중요한 시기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이제 초삼 얘기를 좀, 좀 더 해보면, 어, 이제부터는 좀 학습량이 많이 늘어나요. 어, 삼 학년부터 부모님도, 그, 그, 부모님들도 깜짝 놀랄 정도로 이제 학습량도 많이 늘어나고, 교과 과목도 늘어나는 시기예요. 그래서, 어, 음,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떤 성향인지를 파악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어, 그 머리가 좋고 조금 이해력이 빠른 친구라고 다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느리고 조금 이해력이 조금 낮더라도 다 공부를 못하는 건 아니에요. 어, 머리가 뭐 아이큐가 백오십이라고 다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자, 그런데 우리 아이한테 맞는 공부 스타일이 있다는 거죠. 음, 우리 아이가 좀 느려요. 좀 느리고, 어, 이해력도 낮고, 그리고, 어, 아주 많이 반복을 해야 이해를 해요. 그렇다면 이 친구는 그렇게 공부할 수 있게 도와줘야 돼요. 많이 기다려 주셔야 되고, 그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확보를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스스로 이해할 때까지, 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그런 학습이 필요하구나. 이 친구는, 아, 어, 뭔가 뭐 여러 명, 여러 아이들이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막 이해를 빨리 하고 뭔가, 어, 스피드하게 돌아가는 그런 수업 환경에서는 이 아이가 쉽지 않겠구나. 이런 것들, 이런 성향 파악을 하시는 게 지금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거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초, 초삼 학년들의 그 학습량이 늘어나고 이러면 아이들이 굉장히 당황해요. 자기도. 어, 잘하고 싶은데, 어, 본인은 여러 번 들어야 이해하는 친구인데, 어, 그러지 못하고 넘어가는 일들이 아주 다반사가 되면서 이제 점점점, 아, 나는 못하는구나, 아, 나는 할 수 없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된다는 거죠. 특히 조금 느린 친구들은 부모님이 보시기에 다 알거든요. 근데 이제 느린 친구들은, 어, 자신감이 사실 많이 떨어지긴 합니다. 왜냐? 학교에서 이 년간 이렇게 친구들을 보면서 이거 해봐 저거 해봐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지시를 하시잖아요. 지시를 할 때 자기도 다른 친구들보다 느릴 수, 느리다는 거를 아이들이 다 알거든요. 그러면서 아, 나는 못하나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아이가 이런 성향인데 그러면 그, 하지만 이, 그렇다고 공부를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너는 이런 성향이야. 맞아. 그런데 이런 성향에는 그래서 우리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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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차분하게 조금 더 이해하는데 긴 시간을 투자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니 어때? 너 잘하지? 잘할 수 있지? 이런 자신감을 주셔야 돼요. 꼭 주셔야 우리 아이들이 삼 학년 가고 내용들이 늘어나고 이제 막 분수 내용이 나오고 우리 수학을 수포자가 초삼부터 나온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초삼을 그런데 어머님들이 아무리 책을 보세요. 그게 수포자가 나올 만한 내용들이 아닙니다. 수포자가 나오는 이유는 내가 못한다는 생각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수학 내용이 너무 어려워서 수학에 뭐 요즘 뭐 그 어른 세대보다는 훨씬 더 내용이 질이 높아져서 문제가 어려워져서 그래서 수포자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아이들이 빨리 포기를 하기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요즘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주변 많이 살필 수밖에 없는데 살피면서 자기가 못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향이 못하는 게 아니라 너는 그냥 이런 성향이야. 그걸 인정해 주시고 아이들과 이야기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너는 이런 성향이기 때문에 우리 이런 방법으로 우리 학습을 해 나가자. 그리고 그랬더니 와, 되잖아. 우리 성취가. 그래서 그 아이들이 스스로 성취했다는 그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그거를 하는 가장 중요한 시기가 삼 학년이 되기 전이라고 저는 보고요. 이때 뭐 아니 뭐 사 학년이 돼서도 당연히 하면 좋죠. 하지만 어, 이때 아이들한테 그 자신감을 주지 않으면 삼 학년 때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나는 못해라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어, 좀 다른 거죠. 어, 어, 그리고 잘하는 그 어, 잘하는 영역이 다른 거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단체 생활을 하다 보면 조금 느리다는 거는요, 꼭 문제화돼요. 그리고 문제 있는 사람처럼 느껴지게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성향이 혹시 그렇다면, 아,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히 하면 다 할 수 있다는 거를 꼭 아이들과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할 수 있다는 걸 아이가 직접 경험하고 느끼는 시간을 꼭 가지셔야 돼요. 그래야 아이들이 삼 학년이 되고 어려운 내용들이 나오고 뭔가 좀, 어, 과제들이 많이 늘어났을 때 아이들이 포기하지 않고 어, 그래도 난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을 갖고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의 성향을 좀 파악할 수 있는 이 겨울방학이 됐으면 좋겠어요. 너무 학원들 너무 많이 돌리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저학년들한테 너무 학원을 오전부터 오후까지 굉장히 많은 학원들을 가거든요, 요즘 아이들이. 그래서 아이들이 요즘에 방학이 싫다는 말 굉장히 많이 해요. 어, 선생님, 전 방학이 더 싫어요. 왜냐면 학교에서는, 어, 수업 내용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일, 이 학년 때 아이들은요 되게 좋아하거든요. 학교를. 되게 편해해요. 오히려 쉴 수 있는 공간이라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학원을, 이제 방학 때는 학원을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가면 학원 자체는 조금 더 어렵고 조금 더 선행한 내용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아이들이 계속 집중, 초집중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 굉장히 집중을 해서 뭔가 새로운 것을 익혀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 하루 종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우, 방학 너무 싫어요. 뭐 이런 친구들도 있을 정도예요.
그러니 우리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좀 부모님들이 마음을 조금 편안하게 먹으셔도 되거든요. 어, 그 공부는 어차피 아이들이 합니다. 어, 어머님들이 이렇게 돈을 아무리 쓰셔봤자 나중에 안 하는 친구들은 안 합니다. 그렇다면 초등학교 저학년 때 이런, 어, 내가 공부를 해야 되는 이런 마음들, 그리고 내가 지금 나는 어떤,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 게, 아, 나는 내 자신감이 생긴다, 이런 것들을 갈, 가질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을 자기가 알아가는 게 사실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과, 그리고 내가 이렇게, 어, 어, 아, 나는 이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는 게 나한테는 훨씬 더 유리하구나를 알고 있는 친구들이 나중에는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들을 모르고 그냥 아이들이 초등학교 저학년 때, 뭐 초등학교 고학년 때까지도 부모님들이 하라는 대로 아이들은 합니다. 어, 그리고 다 따라가요. 초등학교 내용을 못 따라갈 아이들은 없기 때문에 따라가는데 정작 자기가 어떤 유형의 사람이고 자기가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게 더 좋은지 모르는 친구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그럼 그 친구들은 나중에 중학교 가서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초등학교까지 내용들은 누구든지 따라갈 수 있고요. 누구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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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서 할 수 있는데 중고등학교 내용은 완전 다르죠. 어, 내 성향이 어떤지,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게 나한테 내 것으로 자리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가는 게 초등학교 저학년 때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찾아가야 되는 꼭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그래야 자신감이 생깁니다. 어. 그리고 뭐 지금 제가 느린 친구들만 얘기했지만, 어, 머리가 좋고 이해력이 빠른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친구들은 이해력이 빠르기 때문에요. 처음에 엄청 뭐 칭찬도 많이 들을 거고요. 자기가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것들이 무너지는 타이밍들이 와요. 생각보다 어, 구구단을 하면서 무너지는 아이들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머리가 너무 좋고 이해력이 너무 좋은데 구구단이 안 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너지는 친구들도 있어요. 나는 왜 이렇게 구구 이것도 못 외워 막 이런 친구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순간순간 머리가 좋다고 모든 게 다 완벽하게 그냥 쭉 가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이 친구들한테도 어, 그렇게 어려움이 닥쳤을 때 네가 꾸준히 했을 때 이게 되는구나. 그래, 너가 이렇게 어려움이 있지만 네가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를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친구들한테는 사실 아주 지루한 이런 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푸는 거는 공부에 하나도 도움이 안 됩니다. 우리 아이의 성향을 모르고 우리 아이는 지금 새로운 것들, 그런 것들에 관심을 딱 갖기만 해도 막 이제 엄청나게 자기 스스로 막 달려갈 수 있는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단순한 단순 연산을 반복한다든가 아주 쉬운 문제들로 양을 굉장히 많이 줘서 아이들한테 문제를 풀게 한다던가 이렇게 얘를, 이 아이들을 학습을 시키면 이 아이들은요 지쳐서 질려서 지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이런 성향이구나. 그러면 아, 학습법을 단순하게 반복하는 학습은 이 친구한테는 맞지 않겠구나를 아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이의 성향을 파악해서 우리 아이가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성이 높은지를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으로 이번 겨울방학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초삼, 예비 초삼이 되는 친구들한테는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자면, 어, 조금 더 어렵고 도전할 만한 것들을 지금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렇게 도전할 만한 것들, 그래서 내가 지금은 못하지만, 어, 그래도 열심히 했더니 한 문제 풀었어. 이런 기분 있잖아요. 이렇게 무언가 자기가 노력해가지고 한 개를 성취했을 때 그 감정들을 느낄 수 있게 아주 심한 문제들 있잖아요. 우리 최상이나 아니면 뭐 점프 왕수학이나 이런 심화 문제들, 아니면 필즈 같은 그렇게 사고하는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어, 하, 많이 풀 필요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아주 막 그 양으로 승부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들은. 그러니까 하루에 한두 문제라도 아이들이 직접 풀면서 어, 이건 어떻게 풀지? 아, 이건 어떻게 하는 걸까? 고민해보고, 그래서 부모님한테 설명할 수 있고, 이런 시간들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아이들이 앞으로 이제 응용 문제, 심화 문제를 해-, 그 풀어나가는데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어, 조금 학습에 조금 부담이 덜한 이 시기부터 시작해서 이제 적은 문제, 많은 문제 말고요. 만약에 이런 심화 문제들을 이제 고학년 때 시작을 하면 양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또 그거, 그거에서도 또 지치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한두 문제씩, 이런 거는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어, 한두 문제씩만 아이들이 직접 계속 풀어보고 생각해보고, 아, 안 돼도 못, 못 풀어도 보고 틀려도 보고 이런 경험들을 좀 시키는 그런 겨울방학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꼭 중요한 건, 아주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 가장 중요한 건 예비초이나 예비초삼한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습관 잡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 방학 동안, 어, 아, 물론 힘들죠. 이렇게 뭔가 규칙적으로 생활을 한다는 게 쉽지 않지만 그거를 규칙적으로 할 수 있게 부모님들이 도움을 주셔야 돼요. 아이들한테 야, 너는 알아서 좀 규칙적으로 좀 살아봐, 이거는 사실 안 되는 나이잖아요. 그래서 부모님들도 같이 조금 규칙적으로 <laughs> 사실은 연습을 하는 것처럼 해서 아이들과 좀 규칙적인 그런 일상들을 보내보는 그런 연습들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음, 방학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바쁜 아이들을 보면 좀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초등학교 모습을 생각하면 방학 때 심심해서 막 누워서 하늘을 쳐다보는 그런 <laughs> 게 막 떠올라요, 요즘에. 아, 그렇게 지루했구나, 방학이. 지루하고 재미없고 막 어떻게 하면 놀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던 게 방학인데, 요즘 아이들은 사실 일정이 거의 비슷해요. 학교 다닐 때나. 어, 그러면서 아이들이 그렇게 여유를 부릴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은데, 우리 저학년 때 예비초이, 예비초삼, 우리 이 저학년 친구들한테는 조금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게 어머님들이 조금 시간적 그 시간을 좀 배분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의 성향과 어, 우리 아이들이 그래 짜증내는 불안 요소가 뭔지 일 학년들한 그 예비 초이한테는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물어보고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면 좋을 것 같고, 예비 초삼한테는 그 우리 아이의 성향이 어떤지, 공부하는 그 패턴이 어떤지를 찾아서 아, 그러면 우리 이런 바, 이렇게 같이 노력해보자를 어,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학원에 가는 시간보다 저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아이들과 소통하는, 그래서 아이들이 부모님의 사랑도 듬뿍 받는 느낌도 받고, 그러면서 아이들과 같이 이야기를 많이 하는 그런 겨울방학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